유치부 친구들, 샬롬! 일주일도 건강하게 지냈나요? 오늘은 10월 첫 번째 주일이에요. 어느새 뜨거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선선한 가을이 다가왔어요. 우리에게 가을을 선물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게 예배드려요. 그럼 자리에서 홀짝 일어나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음을 모아 드리는 예배 사랑의 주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작은 정성을 이 시간 주님께 드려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무릎은 꿇는다. 두 손은 모은다. 두 눈은 감는다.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은 주님 감사합니다. 이번 일주일도 아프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말씀을 잘 안 들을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친구들과 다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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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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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예수님께서 오늘도 산 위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들려주고 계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있어요. 예수님은 오늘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실까요? 우리도 귀를 쫑긋 세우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어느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모두 집을 지을 곳을 찾고 있었어요. 먼저 첫 번째 사람이 집 짓기 좋은 땅을 찾았어요. 바로 단단한 반석 위였어요. 반석은 넓고 튼튼한 돌이에요. 첫 번째 사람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땅은 돌로 되어 있어서 집을 지으면 아주 튼튼하고 끄떡없겠어. 그런데 울퉁불퉁한 돌을 깎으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이 들 텐데.
그래, 그래도 튼튼한 바위 위에 집을 짓는 게 좋겠지? 뚝딱, 뚝딱. 첫 번째 사람은 땀을 뻘뻘 흘리며 열심히 돌을 다듬었어요. 울퉁불퉁 튀어나온 돌들이 평평해질 때까지 열심히 돌을 다듬었어요. 우와! 드디어 첫 번째 사람이 반석 위에 튼튼한 집을 완성했어요. 이번엔 두 번째 사람이 집을 지을 땅을 찾고 있었어요. 두리번, 두리번. 오! 드디어 두 번째 사람도 마음에 드는 땅을 찾았어요. 그곳은 모래로 덮인 땅이었어요. 두 번째 사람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좋아, 여기가 좋겠어. 딱딱한 반석보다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게 훨씬 더 쉬울 거야. 모래가 부드러워서 땅도 잘 팔 수 있겠지? 뚝딱, 뚝딱. 우와, 부드러운 모래 위에 집을 지으니 금방 집을 완성할 수 있었어요. 이제 두 사람은 자신이 만든 집에서 편히 쉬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뚝뚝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주르륵 주르륵 비가 계속 내렸어요. 어느새 땅에 웅덩이가 생기고 땅이 물에 잠기기 시작했어요. 쌩쌩 거센 바람도 불었어요. 그럼 두 사람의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거센 바람이 불고 비바람이 몰아쳐도 끄떡없었어요. 바로 튼튼한 반석이 집을 안전하게 받쳐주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요. 휴, 다행이다. 바위를 다듬느라 많이 힘들었지만 반석 위에 집을 짓길 잘했어. 그러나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비가 오고 물이 차오르자 힘없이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결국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와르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 사람은 울면서 말했어요. 이런, 내가 어리석었어. 집을 지을 때 힘들어도 튼튼한 반석 위에 지었어야 했는데. 친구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 중에 누가 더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맞아요. 힘들어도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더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처럼 튼튼하고 단단한 반석 위에 집을 지으면 거센 비바람이 몰아쳐도 걱정 없겠죠?
예수님은 매일매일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새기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우리 친구들처럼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마음에 새기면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도 이겨낼 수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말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길 다짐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임을 알게 되었어요. 튼튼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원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일주일도 건강하게 지내다 다음 주일날 기쁘게 만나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